왜 기도할 시간을 내는데 그렇게 무관심한지, 하루 일정을 잡으면서 기도할 시간을 왜 미리 떼어놓지 않는 건지, 말은 그렇게 많이 하면서 기도는 왜 그렇게 조금 하는지, 또 그토록 분주히 돌아다니면서 기도는 왜 그렇게 조금 하는지, 그처럼 바쁘게 일하면서 기도는 왜 그렇게 조금 하는지, 동료들은 그렇게 자주 만나면서 하나님은 왜 그렇게 잠깐 만나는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생전 떨어지지 않을 것처럼 달콤한 교제를 나눈, 단둘이 교제를 나누며 아주 달콤하고 평온한 시간 보낼 수 있는데 왜 그런 시간을 갈급해 하지 않는지, 우리가 은혜 가운데 성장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교회에서 무익한 지체가 됨으로써 삶을 무익하게 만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단둘이 시간, 고독한 시간의 부족 때문이다. 이슬방울은 사막에서 가장 신선하고 공기 또한 사막에서 가장 깨끗하듯이 우리 영혼도 주변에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없을 때 비로소 가장 순수해진다. 유독한 인간의 숨결이 전혀 섞이지 않는 사막의 공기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그 영혼을 감싸고 스며들 때 비로소 영원한 눈은 영원한 것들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볼 수 있으며 영혼이 놀라운 능력과 힘을 얻게 되는 것은 바로 그때이다. 그럼 이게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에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책을 하나 선물해 줬어요. 호라티우스 보나라는 중세의 수도사 글이었는데 책 이름이 영혼을 인도하는 자에게 주는 글이었어요. 근데 목사 되니까 목사님 혼자서 하나님과 시간 많이 가지십시오. 이런 메시지였어요. 왜냐하면 목사가 되면 사람들이 나를 막 찾아요. 막 여기서 강의해 주세요. 여기서 설교해 주세요. 우리 심방해 주세요. 우리 힘든 거 있는데 도와주세요. 그래서 너무 바빠지는 거예요. 바쁜 일에 휘둘리지 말고 기도하는 일에 더 마음을 쏟아야 돼요. 여러분이 아마 지금은 여기 있기 때문에 공부를 또 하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보내지만 여러분 나라에 돌아가면요. 아유, 한국에서 그렇게 뭐 학위도 받고 공부도 하고 해왔는데 뭘 해달라고 해달라고 요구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거라는 거죠. 그때 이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내 단둘이 있어야 된다. 내가 왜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이 베트남 이 땅에 이 마을에 나를 보내셨는지를 내가 알아야 된다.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기 위한 것이다. 물론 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겠지요. 하지만 필요를 채워주는 게 목적은 아니에요. 왜 필요를 채워주는가 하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사회복지에서요, 사람들 필요 다 채워줍니다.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복지를 하고 옆에 있는 사람 도와줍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그들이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분은 여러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곳에. 그러니까 내가 그걸 놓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잘못하면. 한적한 시간, 고요한 장소에 하나님과 단둘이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야 내가 뭐 때문에 여기 있지? 라고 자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래서 이슬 방울이 사막에서 가장 신선하고 공기 또한 사막에서 가장 깨끗하듯이 하나님과의 독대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한적한 곳에 가서 새벽 오히려 밝기 전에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10분밖에 안 남았어요. 10분. 10분에 다 끝내야 됩니다. 자, 이거 마지막 하겠습니다. 영적 수행의 4단계 Lectio Divina라고 이제 하는데, 이거는 아주 오래된 수련법이에요. 그 구약의 신명기 말씀에 보면 쉐마 이스라엘, 엘로하나 아도나이 이런 말이 있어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마음. 쉐마 이스라엘 나올 때요, 자녀들에게 문지방을 나갈 때든 들어올 때든 손목에 차고 이마에 차고 하나님 말씀 계속 암송하고 기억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런 쉐마 교육의 유행이 있었고, 중세의 그 수도사들도요, 말씀을 이렇게 깊이 묵상하는 훈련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걸 이제 사실 이제 여기 있는 이 lectio divina는 강의한 사람이 잘 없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 아마 처음 듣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잘 들어봐야 돼요. 귀고 이세라는 분이 수도승의 사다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날 바쁘게 손노동을 했어요. 수도원에서는 자급자족해야 되잖아요. 자기들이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열심히 일을 하다가 영적인 일에 대해서 막 생각을 하다 보니까 깨달음이 있었다는 거죠. 아, 내가 성경의 말씀을 독서하고 그 다음 말씀을 묵상해서 기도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관상기도까지 들어가는 것이 수도사들이 지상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사다리가 되는구나. 굉장히 깊은 수련 속에 깨달아진 말씀이었어요. 자, 그래서 사다리 제1단계가 lectio예요. Lectio. 뭔가 하면요, 우리 지금 방금 성경 읽었듯이 온 힘을 집중하여 성경을 확 빠져들어야 돼요. 여러분 15분 아까 그때 쫙 할 때 말씀에 쫙 집중했죠. 딴 거 생각하지 말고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성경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마치 음식을 입에 넣는 거하고 똑같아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입에 집어넣어야 돼요. 이게 바로 lectio입니다. 이게 말씀을 독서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 음식을 집어넣고 나서 여러분 넘깁니까 그냥? 어떻게 해요? 꼭꼭 씹잖아요. 맛이 배어나올 때까지 꼭꼭 씹잖아요. 이게 바로 묵상이에요. Meditatio라고 합니다. 그것을 씹어서 분해하면서 그것을 깨닫는 것이죠. 내 마음에서 성경은 바깥에 있었지만 이제 내 중심으로 말씀이 들어왔잖아요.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
아멘.
아무것도 하지 말래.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데, 이 말씀이 내가 아까 말씀을 읽었잖아요. lectio 했잖아요. 근데 meditatio, 그 말씀을 계속 묵상, 계속 외우는 거야. 그냥 말씀을 그냥.
아예 찬송을 만들어서 부르는 거예요. 아무것도 너는 염려, 계속해서 그 말씀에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에 딱, 하나님의 평강이 지키시는 삶. 나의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내 마음에 평강을 주시는. 사실 그런 경우가 많아요. 기도한 사람이 뭘 바꿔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하나도 안 바꿔줘. 근데요, 나의 마음이 바뀌어요. 내 마음이 평안해. 세상과 나는 광고 듣고 구속한 예수님만 보여. 상황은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아요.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것은 깊은 묵상에 들어간 사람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냥 있던 성경, 외부의 성경이 아니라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내 마음의 평강을 느끼는 거예요. 이게 바로 meditatio, 그 다음 oratio인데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맛 씹을 뿐만 아니라 씹을 때, 아, 이거 참 달구나. 아, 이거 약간 쓴맛이네. 야, 이거 짠맛이야. 그러면서 이 맛을 느끼잖아요. 음미하잖아요. 맛이 느껴지는 단계예요. 기도를 하면서요. 이 기도 가운데서 기도의 맛을 느껴요. 그럼 기도를 많이 하다 보면 기도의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아무데나 말하는 기도가 아니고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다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쫙 붙잡고 이렇게 말씀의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하죠. 내 마음을 주의 평강이 주장하게 하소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면 기뻐하라. 하나님 내게도 주 안에서의 기쁨을 항상 기뻐하는 기쁨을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그 내용을 가지고 기도, 성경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한테 맛이 느껴지죠. 쫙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마지막 contemplatio에서는요, 이 말씀의 그 깊은 세계로 들어가는 순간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서 깊은 단계로 들어가는 거죠. 자, 이게 네 가지 단계라는 거예요. 독서의 단계, 묵상의 단계, 기도의 단계, 가장 높은 단계, 관상으로 들어갑니다. 반추기도, 아까 그 되새김 기도 이야기했잖아요. 소가 여물 짚듯이. 여러분이 딱 기도하려고 딱 집중하면요, 그때부터 잡념이 생깁니다. 아, 근데 화장실 갔다 오고 기도해야 돼. 아, 근데 아까 숙제 안 했는데. 아, 그 전화 걸 때가 있는데 별 생각이 다 들습니다. 기도하려고 앉아있는데, 기도하세요 하는데, 막 분심해요. 마음이 다 쪼개져요. 근데 화장실 가면 기도할 마음 안 듭니다. 전화하면 또 딴 생각 들어요. 기도하려고 지금 앉았는데 딴 생각이 다 든다. 다 분리쳐야 돼요. 이 방법은 그냥 생각이 그냥 떠나가게 놔줘야 돼요.
떠나가게. 그리고 화장실도 참으면 괜찮습니다. 그죠? 전화 꼭 지금 안 해도 돼요. 지금 내 그 숙제 안 해도 돼요. 지금은 그냥 기도에 집중하는 거예요. 배가 강에 떠내려가듯이 쫙 흘려보낸다. 그리고 이럴 때는 하나님, 내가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기도하려고 마음먹으니까 사단의 방해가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려고 작정하니까 막 여러 가지 마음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말씀을 계속 되뇌이는 것은요, 내가 그 말씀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그럼 이게 이런 단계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다 구하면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것은 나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함에 나의 마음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씀과 하나가 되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세상을 바꾸는 거죠. 여러분, 예언자들에 대해서요. 우리 선지자들 나오잖아요. 이사야, 예레미야, 호세아 많이 나오잖아요. 아브라함, 요수야, 헤셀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방망이에 얻어맞은 사람들이다. 세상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욕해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왜? 하나님의 영광에 한 대 얻어맞아가지고 하나님의 불붙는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도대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레미야한테 물 없는 웅덩이에 집어넣어갖고 더 이상 하나님의 입으로 말하지 말라니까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어. 내가 여호와의 말씀 증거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예레미야의 마음이고 예레미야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지 말라고 막 조용해라고 집어넣고 감옥에 집어넣고 물 없는 웅덩이에 집어넣는데 마음이 불이 붙어. 이게 바로 세상을 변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언자들 메시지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반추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거든. 아, 뭐 내가 기도한다고 하나님 들으시겠나? 아, 뭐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별 다른 변화가 있게 차라리 친구들을 만나든지 도움이 얻을 만한 사람한테 내가 뭐 도움이라도 청하는 게 더 낫지 않겠는가? 아이고 내가 이러고 뭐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면서 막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근데 부정 감정이 있어요. 근데 기도를 계속 하다 보면 부정 감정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긍정 감정이 많이 올라와요. 그리고 내가 머물러 있으나 정하여 있으나 그 안에서 성령의 움직임 속에 있게 되고요. 내가 움직임 가운데 걸어갔다 할지라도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묵상해요. 움직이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감동이 되는 단계입니다. 자, 이 lectio divina 다시 한번 단계별로 설명하겠습니다. 성경을 읽는 거예요. 여러분 육안으로 성경을 입에 넣고 말씀을 읽었죠. 성경 읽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씹는 거는요, 우리의 뇌가 열리는 거예요. Brain이 뇌가 열려서 그것에 대해서 묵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도 던지고 깊이 있게 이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문이 탁 열려요. Open my eyes. 내 마음의 문을 여소서. 마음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눈이 밝아졌어요.
예수님과 동행했던 엠마오의 두 제자는요, 말씀을 막 듣다 보니까 예수님이 떡을 딱 드시는데 눈이 밝아졌어요. 그때 마음의 눈이 이제 열린 거죠.
네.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있어요. 지금까지 예수님 옆에 있는 누군지 몰랐어요, 사실.
네.
근데 지금 본 거예요. 눈이 열린 거예요. 눈이 열린 거예요.
네.
우리 예수님과 함께. 근데 예수님 딱 사라지시죠, 거기서. 그 마지막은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씹다가 맛보고 즐기다가 마지막 어떻게 됩니까? 음식이 바로 내가 돼버리죠. 그 음식이 나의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이 말씀이 내 영혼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한계시록을 보면 천사가 부릅니다. 요한을 불러요. 밧모섬 요한을. 이 책을 먹어버리래요. 말씀은 먹는 거예요. 읽고 듣고 이 정도가 아니고요. 내가 씹고 소화시켜서 먹어버려야 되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영안이 열리는 데까지 가야 돼요. 여러분 참 이거 쉽지 않은 단계지만 이것을 성경에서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도단성에 엘리야가 딱 갇혀 있었어요. 도단성에 엘리야를 잡아라! 아람 군대가 군대를 동원해 다 싸버렸어. 게하시가 아침에 자다가 일로 오니까 군대가 진을 치고 있잖아요. 이제 죽었다, 죽었어. 이제 우리 다 죽었다. 우리 둘이밖에 없는데 그 군대가 있어요. 다 게하시를 데려다가 엘리야가 어떻게 합니까? 주여, 눈을 열어주소서. 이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소서. 게하시 눈을 딱 떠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람 군대 주변으로 불말과 불병거로 하나님의 군대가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더 큰 군대가. 그걸 본 거지, 이제. 영안이 열려버린 거예요. 아, 엘리야가 담대한 이유가 있었구나. 자기는 못 봐요. 자기는 그 아람 군대밖에 못 보는데 영안이 열려서 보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진을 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여, 이 아람 군대의 눈을 멀게 하소서. 그 사람 눈이 다 멀어버려요. 사마리아 족속에 다 데려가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다 떡과 물을 줘서 다 자기 나라로 돌려보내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단계가 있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맨 처음에 성경을 읽지요. 아이고, 말씀 읽어야 돼. 계속 하다 보면 성경의 내용이 성경을 계속 읽어줘요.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까? 나중에 보면 성경이 내 마음을 읽기 시작해요. 성령께서 성경을 통해서 너의 염려가 이것이지, 너의 괴로움이 이것이지. 하지만 이제 그것을 통해서 너가 회복하고 내 마음이 평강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이 쫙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는 순차적으로 지금 연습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끝나버렸어요. 자, 여러분 이거 꼭 말씀을 읽어보시고 연습하시고 마지막 종합 결론만 다 함께 읽겠습니다. 뒤에 마지막 결론 시작. 묵상 없는 독서는 메마르며 독서 없는 묵상은 보류에 빠지고 묵상 없는 기도는 냉담하고 기도 없는 묵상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 기도가 열정적일 때 관상에 이르는 것이지 기도 없이 관상에.
감사합니다.